도착! <laughs>
매점이 닫았어요. 어허, 문 닫았습니다. 다 잠궈놓고 어디 갔어. 나 지금 시원한 거 먹고 싶다고.
자, 그래서 매점이 두 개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점 실패!
전기를 다 끊어놨어요. <laughs> 우리 전기를 못 쓰고 있어요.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매점 3호가 있답니다. 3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말씀드린 대로 매점 3호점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네요. 공교롭게도 상품 구매 시 옆 관리사무소로 오세요.
문 잠겼어.
문 잠겨있고, 자, 관리사무소 가보겠습니다. 관리사무소 당기세요. 입장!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안 계십니다.
대잡이야? <laughs>
<laughs> 도대체 왜 매점은 우리를 안 도와주는 걸까요? 다른 또 여기 놀러 오신 분께서 알려주셨는데 요금 정산소 거기 아주머니 혼자 계신데 그분께서 모든 걸 <laughs> 담당하시나 봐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매점을 이용해야 될 것 같고 좀 지금 바쁘신 것 같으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뒤로 벚꽃이 이제 출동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지금 매점 이용은
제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드디어 연결됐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뭐가 있는지 알아야 뭘 사니까.
네, 고맙습니다. 드디어 입장!
드디어 매점 입성.
오랜만에 갈아 만든 배 한번 가겠습니다. 역시.
맥주, 소주? 소주 조금만 먹을까? 한 병만 먹을까? 한 병만?
그럼 두 병 사? 힘들게 들어왔지만 없는 게 없습니다. 네. 캠핑볼을 모든 또 폼이 중요하기 때문에 세팅을 제대로 하고 해보겠습니다.
자, 6시, 이제 6시니까 파이어 타임.
Fire time open! 이렇게 하면 안 되네요.
가위 있잖아, 가위.
됐습니다. 희한한 모양인데?
그게 저거
일단 이거는
오케이.
토치 연결됐습니다.
와, 녹을 뻔했다. 녹았지, 지금 비닐봉지.
안 녹았어.
다시, 왜 껐어?
잠깐만, 아니 지금 살짝만 줄이려고 그랬는데.
오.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
무너지는 얘는 씨.
된다.
형님 들어와?
어.
Nice. 구워도 돼. 엄청 뜨거워.
그래.
<laughs> 장난 아니야.
한번 구워볼까?
Let's do it. 숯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고기를 굽기 위한 1차 작업으로 짜잔, 입장. 엄청납니다. 저희 살 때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2015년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포크빌 포도 먹은 돼지.
야이씨, 돼지가 먹은 포도값을 왜 우리가 내?
<laughs> 아무튼 잘가. 이런 곳에서 대전 충남 양돈 농협에서 목살로 샀습니다. 자, 나이스하게 구워볼게요. 자, 생각보다 소리가 약하네요.
허접시럽네.
<laughs>
허접시럽다.
하지만 곧 살아올 거라고 믿고, 자, 일단 두 점을 놓고,
기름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기름이 또 없어, 목살이라.
그러게. 자, 오, smell good. 오, 배고파. <laughs> 오, 진짜. 넘실대는 고기 보이시죠?
다 찢어라.
My God. 샤샵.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Nice. It's red. 야! <laughs>
오케이, 됐어. 오케이. 여기로 이렇게 일몰이 지고 있고요. 지금 시간 6시 반. 이른 저녁을 먹습니다. 저녁이 그냥 아까 사온 목살. 오늘은 이렇게 과식, 과음이 아니라 적당히 먹고 쉬겠습니다. 가위 들어간 게 남달라?
손맛이 있네요. 우린 한입 두툼하게 맛봅시다.
그래, 목살은 원래 그렇게 먹는 거네. 지금부터는 녹화는 종료. 대신 타임랩스로 대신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열심히 먹으면서 떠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캠핑은 주제가 아주 평화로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없는 한적한 곳으로 와서 굉장히 지금 평화롭습니다. 그래서 이 평화를 술 먹고 우리가 깰 예정입니다. <laughs> 타임랩스로 go!
고!
연기가 너무 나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바꿨어요. 바꿨는데 이제서야 아주 행복하게 먹을 수 있어요. 아까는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죽을 뻔했어요. 아, 네, 역시 진짜 숯불에는 목살이, 그리고 이 생수 한 잔,
수춘 목살입니다, 여러분. 와. 건배.
생수 한 잔, 생수 한 잔의 여유, 목살 한 점. 와. 그럼 다시 타임랩스로 뿅.
Go go!
우리 한슝은 오줌 마렵다고 화장실로 갔고, 저희는 이제 고기를 거의 다 먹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제 7시 살짝 넘었는데, 아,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고, 특히 팽이버섯을 숯불에 처음 구워 먹어봤는데, 와, 이거 진짜 별미네요. 이거 진짜 별미네. 저 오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멀어요.
<laughs> 이게 이 화장실이 좀만 더 캄캄해지면은 다 화장실인데 아직 덜 어둡네요. 좀 더 어두워지면은 좀 더 수월한 배변 활동이 가능할 듯 합니다. 자, 한슝은 이제 1차로 우리 먹은 거 쓰레기 정리 중입니다.
마치 온 적이 없던 것처럼 깨끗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2차로 불멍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멍을 때리면서 소주 한 잔 더 할 거예요. 와엄마, 나이스 파이어. 어허, 죽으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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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더 더. 안 돼? <laughs> 이런.
내가 거꾸로 돌렸어. 왜 이래?
나이스. 불이 다 붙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멍을 하면서 소주를 또 한 잔.
No 소주.
대통주.
떠먹는 피자예요? <laughs>
곰팡이 잔뜩 핀 냉장고 안에 있는 것 같은데.
My God.
자,
와, 진짜 너랑 이러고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대나무술. 가물가물하다.
건배.
Cheers. Salud.
우리 뭐 이걸로 뭐 할 게 아니니까.
그래.
귀찮다, 저희 가는 것도. 이렇게 귀찮은 집이 무서운 겁니다. 그냥 여기서 불 붙여갖고 오면 되는데 브루스타에다가 <laughs> 입으로 불어서 불 붙인 다음에 <laughs> 하겠다고. 오, 뜨겁다.
그러니까 뜨겁다. 와, 이제 확실히 온기가,
와, 씨. 오, 뜨거. 야, 술 올라오겠는데 이거.
그러겠다.
너무 뜨거워요 이거. <laughs> 우리는 지금 먹을 거 다 먹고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영화를, 아니지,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여기는 또 재미난 게 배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먹을 거 다 먹고 뭔가 좀 아쉬워서 통닭에 지금 맥주를 좀 배달시켰습니다. 지금 여기 배달이 와 있어요. 너 나오지도 않을 거지, 깜깜해서?
아니야, 안 보인다.
<laughs>
보여? 짜잔! <laughs>
배달 음식이 와서 사실은 이 짓 안 해도 돼요. 어우, 냄새 너무 좋다.
오, 향 좋아.
우와, 우와.
<laughs> 치킨은 실망시키지 않아요.
아, 우리는 신우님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야, 맥주 못 먹잖아.
좀 기다리자.
아, 진짜 이거 아니지.
<laughs> 벌써 두 번이다, 씨.
야, 씨, 두 번이나 지금 떨어뜨렸는데 이걸 어떻게 해.
<laughs>
야, 이 자식아!
여유를 가자. <laughs> 기다려, 기다려.
요렇게 해서 21,000원 밖에 안 합니다. <laughs> 진짜.
나이스 평택.
잘 먹겠습니다. 이제 가장 두려운 시간인데 잠잘 시간이 남았습니다. 네, 어우, 진짜 춥네. 많이 춥습니다. 일단은 난로 하나에 의지해서 침낭 하나 덮고 자보겠습니다. 입 돌아가면 반칙. 아, 살아야지. 지금 이렇게 난로 하나 떼놨는데 괜찮아요. 아직 막 죽을 것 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저도 은근히 좀 따뜻하네요.
대문 닫고.
문 닫고 나이스.
나이스.
자, 어떻게든 아침에 살아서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 너 베개에 바람 불어.
아, 맞아요.
아, 이건 많아요. 좀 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안락해요.
자, 일단 여기 불 먼저 끌게요.
소등.
취침 소등하겠습니다. 자, 알람은 맞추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추워서 깰 거니까요.
얍스.
자, 갑니다. 잡니다. Good night.
바이바이.